상지대 사거리 부근. 아줌마들이 날 마- 막아주는 거 차를.
차, 오, 차가 거기서만 오니? 이쪽은 안 보고, 씨.
아이씨, 내가 나가면 길이라니까.
제정신 아니야. 그러다 보면 크게 다친다.
어우, 더워. 야, 날씨가 왜 이래? 단계동 평원, 평원초등학교 부근? 뭘 본 거 같은데?
응. 어, 뭐 이랬었는데?
그지?
그래서 내가, 어, 거기 편의점에서 알바 구하는데 내가 그랬었어.
아, 이게 진짜 얘 잠을 못 자면은 머리가 안 돌아가. 지금도 뭐 찌뿌둥한 게, 아우, 눈도 아프고, 아우, 졸려. 아우, 씨, 딴 걸 뭐 하기가 싫잖아, 지금. 뭘 하기가 싫어. 막 생각하기가. 막, 몽, 막, 하, 하니까 자기가, 일로 와! 일로 와! 망치야! 그래갖고 막, 따라따라 계속. 그럼 왜 그러지? 나오고 싶어서 저런가? 문을 열어줄까? 그러다가 또 잠깐, 아닌가? 그러다 환청이 들리나? 또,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계속 그러더라고.
몸이 엄청 안 좋은가 봐, 지금. 장염 걸린 거 아니야, 장염?
음.
음, 음, 빠, 뼈 바르는 거기. 폴리텍 원주 캠퍼스 매점이나 주지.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어, 그게 최고인데.
그럼 내가 깨끗하게 잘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아씨. 아니, 저거 뭐지? 그 애들 그 풀, 풀장. 풀장 있고 그런 거 대여해 주는 데 있잖아.
응.
그거는 될나? 그거 보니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네 시간. 그 다음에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인가? 네 시간인가? 다섯, 네, 네 시간, 다섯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이십, 평일날 이십만 원, 주말 이십오만 원. 거기 돌도 거기서 하고 뭐.
그거 거기 상하목장 거기 앞에 있어.
어. 음. 그거?
응.
사.
힐카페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그거 있어.
어. 어. 그 이름 뭐야? 그거.
무슨 플레이 같은 거 같은 것 같은데 이름이?
어, 어, 맞아. 있어. 그거 플레이. 모래내 사거리. 모래내 사거리면은 이거 어디, 저기 서울에 있는데 아니야? 모래내? 모래내 시장. 여기 우리 여기도 봤잖아. 벽산 여기 봤나?
국산이가 저기 라이프라고 써있는 데를 봤나? 아무튼 어디 봤어. 인테리어에다가.
주씨 아직도 있어?
그러네.
저게 평원초등학교 아니야?
아, 여기가 길이구나. 나 여기 아파트 들어가는 데인 줄 알았어. 나 여기 차 세우고 빵집 갔었는데.
여기 언제 차 세운 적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아파트 들어가는 게 그냥 길이구나.
역산.
여기가 저건다.
이거 뭐야?
평화초등학교.
이거 신호가 없는 거네? 그지?
응.
여기 평원초등학교지?
응.
지금 뭐야? 일, 일로 못 들어가네?
왜?
이거 못 들어간 거 아니야?
저기 차 가는데?
일, 일, 뭐야? 양쪽으로 가는 거야?
가나 보네.
아, 다행이네, 씨. 난 돌아가야 되는 줄 알았네. 정문이 어디야?
응?
차 뒤에 따라온다, 씨.
씨유 저건가? 알바 구한다 그랬던 게?
안 그래. 여기?
여긴 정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세븐, 씨유.
아니, 저 뒤에 있었어.
아이스크림 한, 할인점, 깨끼 몽땅. 이쪽, 이쪽이 먹자골목으로 그냥 항상 정문이 어디야, 근데, 진짜?
어디야, 정문?
이쪽으로 가야 되나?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
좁아가지고 안 갔는데.
저쪽이 아니면.
여기 단계 먹자골목 그건데?
응.
단계동 우리 롯데리아.
아, 그쪽이야?
어.
어, 평원초가 이, 그렇구나. 아예 다른 동네라고 생각했지, 왜? 평원초는.
여기 지금 보면은 왼쪽에도 아이스크림 가게 하나 있을 거야.
뭐 했는데? 이 먹자 안에?
어. 어? 여기 아니네? 롯데리아. 없네? 여기 아닌가 보다.
아까 학교 앞에 있고.
어.
어,
여기 아닌가 보다. 다음 골목인가 보다.
롯데리아 맛있겠다.
롯데리아 먹어?
근데 바로 여기네.
롯데리아 단계점 까뜨.